내일은 과연 어떤 띠가 조금은 신중해야 할까요? 여러분, 좋아요 한번 눌러주시고 끝까지 함께 들어보세요. 운세라는 건 좋은 날도 있지만 조심해야 할 날도 있잖아요.
What?
내일은 말 한마디, 작은 행동이 예상치 못한 오해를 불러올 수 있는 날이에요. 특히 대인관계에서 사소한 의견 차이가 커질 수 있으니 대화를 할 때는 조금 더 부드럽게 표현하는 게 좋습니다. 또 마음이 조급해지면 중요한 결정을 서두를 수 있는데 내일만큼은 속도를 늦추고 다시 한번 점검하는 게 필요해요. 재물운에서도 충동적인 소비나 투자보다 아껴 쓰는 게 유리합니다. 작은 실수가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기 때문에 멈추고 한 번 더 확인하기가 포인트입니다. 그렇다면 9월 3일 조심해야 할 띠는 바로 토끼띠입니다.
3, 2, 1.
부드러운 성품 덕분에 많은 사랑을 받지만 내일만큼은 그 섬세함이 오히려 예민함으로 비칠 수 있으니 한 박자 쉬고 차분하게 행동하세요. 내일은 또 어떤 띠가 주의해야 할지 아니면 대박띠가 될지 기대해 주세요.